와.
갱제랑 지주돼 있다는데? 갱제 네가 초대해줘라.
네, 형님 잠시만요.
다 같이 헬파티 만들자. 야, 이성진이 상당히 안 좋은 것 같은데 이성진이 초대한다고?
피할 수
방금 영정강 나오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이성진 게임을 같이 했는데 걔 저번에 솔랭에서 만나가지고 내 욕했다가 내
바로 이것이 내
웰컴 투 헬파티인데 이거? 근데 가져오진 않겠지.
시체 냄새군.
적팀 시부르는 소리라니까.
와.
오이님 하잖아.
싹 갈라지네, 둘이서. 아, 이거 근데 좀 내가 할 게 없어, 지금.
이게 밑밥 근데 무조건 막불이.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바드 노스펠. 640S.
아직도 해?
이게 점수에 민감한 구간이라 애들이
언제까지 하게?
알리 노플이에요. 이거 bottom 오면 따요.
어?
과거는 환영.
프롱하면 무조건 잡을 것 같은데.
안 죽어 이거.
이거 형님 bottom 오시면 킬 무조건.
그거 내가 없애주마.
피 이런데?
바드 노플이라서.
맞아 아니지?
와드는 모르겠어요.
일단 저희 CS 좀 먹고.
아니 간다.
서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웨이브 조금만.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방풀인데 빠진 거?
얘네 눈치챈 것 같은데?
야 씨발 와다한테 빠지는 거 봐라.
그 정도.
바드 뒤로 하고 이시를 일부러 들어오라고 낚시하는 것 같은데 이거 뒤에 역객 아니야?
이거 맞는 것 같아. 역갱 보는 것 같은데 이제?
역객 보는 것 같은데 이거 들어오라고 지랄하는데 이거?
가볼까요 이거?
들어오라고 내 쪽 각 보는 거 봐봐. 아이 씨발 방풀 새끼들 야 말했지 이 씨발 새끼들 방풀.
무조건 망풀이야. <laughs>
아 지랄 제수어 취하는 거 봐. 개 양아치 새끼.
이거 블루 들어온다.
아 씨발 조심해. 병신들 진짜 양아치.
미드 솔킬 땄어요. 이거 킨드.
아 지랄 들어오는 거 봐.
피즈.
이러니까 정글이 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라니까?
피즈 보시나?
5인 스카이프 하면서 마스터 새끼들이 객수 위치 핑 찍어주면서 게임하는데
네.
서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내가 할 게 있나 이게. 아 똑같다 똑같아. 진짜 할 게 없어. 이러니까 내가 못해 보이는 거지 오늘. 개척 같은 새끼들.
그 정도 날 놀라게
스카이프. 아
형님 안녕하세요.
진짜. 와도 없이
킬이 너한테 들어갔다. 다행이다.
아 소름 돋는다.
바로 이것이 내 힘.
힘도 어디 있을라나?
지금 표식 먹고 있을 것 같은데?
밥으로 오는 거 아니야 이거 또?
저 비전만 없다.
RP 잡으면 돼 망분자.
아, 킨드 위야. 여기.
이거 보고.
심각한 척하지.
마음.
여기 있어. 킨드, 킨드, 킨드.
아, 그래?
어.
방송 끄고 혼자 해라고? 나는 롤 할 때 방송 끄면 재미없던데? 나는 솔직히 방송 안 하면 롤 바로 접을 것 같은데?
여기 킨드 5렙이다.
방송 때문에 롤 때문에 방송하는 게 아니야. 아, 잘못된 거야. 나는 방송 안 할 거면 롤 바로 접는다.
루시안의 라인전 원탑은 맞아요. 지금 원딜 중에.
롤하면 혼자 재밌을 하는 거지.
이길만한 챔프가 딱히.
형, 그럼 형 성진이랑 트아리 초대해요?
상대
어떻게 할까요?
아, 그래도 돼. 어차피 말 많이 없을걸? 어차피 오늘
여기 바드.
처치해주마.
초대는 해놨거든요?
오케이. 좋겠지 뭐. 잘 먹게 하고.
안녕하십니까.
이거 원딜
안녕.
아, 차라리 들을 때마다 목소리 좋아.
안녕하세요.
따라 버스 좀 자차 타라.
아, 됐다.
<laughs> 알겠습니다.
안 좋아서 타.
네.
동조 확실하게 가자.
하이요.
안녕.
네.
아,
갱제 안녕.
형님, 전판 그분 멋졌습니다.
오케이. 내 급으로 뭐 창시자니까.
네, 얘 노플입니다, 형님.
오케이, 잡았어.
예, 잡은 것 같네요.
야야야, 뭐, 로이조 형, 그 딜량 1위 시켜야 된다, 얘들아.
아, 잡았어. 반격 지렸고.
와, 시켰다.
아, 깔끔하다, 트아라.
두발 정도로 끝내주지.
깔끔합니다, 형님.
아, 트아리가 좀 움직인다.
Bottom 텔 대기 중.
고맙습니다.
와, 갱 와서 킬 땄다. 좋다, 기분 좋다. 와.
서프풀 1분.
top 터졌습니다, 형님.
이거 바드 이쪽으로 붙었을 때 형이 콩탕 들어가자.
조금만 상태한테 잘못해가지고.
그럴만하네.
top 터졌어요.
근데 바드가 그쪽으로 무빙 안 할 거야 아마.
캐리할게요, 형님.
근데 상대 어차피 bottom 져가지고. 아. 원.
잡았다.
뭐가,
트아리 노영훈이란다.
아, 뭐야?
뭐야 킨드.
테러?
아!
난 가야 될 것 같아.
네?
삐져, 삐져. 그가
아, 근데 뛰어가지고 못 잡겠어.
킨드 6, 킨드 6.
아, 여기 킹도우냐? 아, 존나 어이없네.
잠깐만, 이거 잡겠는데?
이지까지 잡으려 했는데.
킨드 6.
나이스.
너.
뭐야.
안 될라나? 안 되겠다.
에이, 괜히 썼다.
이거 잘못 가냐? 아직은 위험하다.
미드 커버 한 라인만 해주세요.
쏘리, 쏘리.
까비 까비.
바로 이것이 내 실력이다.
이제 플래시 없으니까 다음 턴 우리가 더 좋음. 복구 형 플래시 돌 때 한번 로이조 형 부르면.
나 풀 돌아.
<clears throat>
이
이게 바드가 bottom에 붙어있으면 안 돼.
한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여기 쪽에, 이쪽에.
저기 걸렸구나.
그러면 벽을 못 타가지고.
또 무난하구만.
쉬지 말고 움직여라.
이즈 노일. 한 10?
top미야.
뭐,
아.
트런들은 카운터 없지 않냐 요즘? 존나 사기 아니냐.
나도 존나게 하네.
여기 와드.
일로 가.
아, 스펠 좀 피하겠다.
여기 땄다. 썼다, 썼다.
나 풀 없어.
되나?
하나, 둘, 하나, 둘,
못 붙어, 못 붙어.
아.
넷.
안 돼, 안 돼.
근데 형 신속이라서 됐을 것 같은데?
방송 내고 오시는 사람 추천
아니 바드 그거 포션 먹어가지고 나보다 더 빨랐어.
누르면 렉 걸려. 터치다고 눌러야 돼. 여자친구 생긴다.
뭐야. 모빌이었으면 따라갔을 것 같은데.
텔 10초.
정말
Bottom 이거 볼 것 같은데?
와,
Bottom 볼 것 같은데 top은 가도 못 잡을 것 같아.
Bottom dive 한번 갈까?
나 텔 5초긴 해. 레넥톤도 텔 돌았다.
자, bottom 라인 밀어줘.
그저
근데 할만해 저거?
나 아직 오라 이거 좀
아질 안 붙어. 여기 먹힌 쪽. 나 모르는 것 같은데?
할 거면 이즈.
Go go go.
Go go go.
이즈?
봐줬다, 봐줬어. 둘 다, 둘 다.
나 텔 안 탈게 그냥.
와, 깔끔해.
나 빠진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뭐, 네레드 아니야? 뭐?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야야야, 놔주지.
네레드야? 뭐야?
냉기가 느껴지는군.
이거 그냥 빠지자.
미드 커버 좀 해주세요.
오케이.
탐미야.
네레드 어디 갔어?
증발.
형님, 그거 100% 방풀입니다,
네레드 어디 갔어?
썩은 시체 냄새군.
형님.
해보자, 이거.
애들이 참 사악합니다.
먹혔다고.
이거 아지를 잡을래요?
잡아지지, 이거 한 개 일단 뺀다.
안 될.
아유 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거 미드 커버 안 하셔도 돼요. 가시면 돼요, 정글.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들킴 들킴 들킴. 예.
네, 네.
차라리 먹지 마, 먹지 말고 올라가, 빨리. 니거
응 싫어. 먹을 거야.
그것으로 끝이다.
미안해.
먹으러 가, 빨리.
갈게.
이상 드리고,
이거 bottom 그냥 바로 그냥 쭉 내려오시면 다이브 주세요.
아, 근데 이거 루시안이
킹어?
라인 바로 가서 밀어봐봐.
진짜 너무 사기야.
바로?
예, 바로 이거 라인 바로 밀어봐봐.
라인을 줄 수가 없어.
환영일.
일단 여기 핑와 제가 깰게요. 이거 뒤좀 봐주세요.
미드 집 눌렀어요.
형님 보여주시면 안 돼요?
킨드레드 이 밑에 쪽, 킨드레드 밑에 쪽.
내가 라인 밀.
나 텔 있다.
예.
킨드레드 밑에 쪽 생각해야 돼, bottom.
심각한 척하지 마라.
아, 한 대 존나 열받네.
여기 일단 놓아둬요.
오케이.
힌드 위치 아는 사람?
킨드 아래쪽일 거야.
근데 라인 밀었는데?
레드 먹고 있을 거야.
오케이.
아마도.
바로 이것.
이거 여기서 대기하시면 돼요.
어?
어차피 몰라요.
내
야, 블루 먹고 bottom dive 같이 봐. 아니다, 아니다. 미드 가야 돼.
이렇게 맞고요.
이거 바로 가면 돼요.
텔 끌을 수 있다.
킨드 아래쪽.
아, 킨드 왔다.
텔 끌을 수 있다.
양해하시죠, 양해하시죠, 양해하시죠.
발견.
빼면 돼요.
텔 끌을 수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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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텔 끌을 수 있어.
텔 뺐다.
끌었다.
빠져, 빠져, 저면 있어. 이 씨발로 이렇게 가면 안 돼.
아지르 가는 중. 이거 갈만한데?
텔 끌었어.
아, 100%
플래시.
텔 끌었어.
알고 있어.
이거 옆에 아지르.
아, 옆에 아지르.
냉기가
아, 노답이네. 이 새끼 노답이야, 킨드레드. 역행 돌아왔다.
이거 여기 한번 낚아볼까? 들어올 것 같은데.
텔 타줄까?
아니, 기다려봐. 아지르 이쪽, 아지르 이쪽, 아지르 이쪽.
어.
와드.
각 봐봐, 각 봐봐, 각 봐봐.
나 궁 있어서 안 죽긴 할 것 같은데 나는.
잠깐만, 내 쪽으로, 내 쪽으로, 잭스 내 쪽으로 좀요.
어.
이거
아, 텔 탐, 텔 탐, 텔 탐.
잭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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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잭스. 안 돼.
뭐 안 들어갔네.
큰 그림 가자.
큰 그림 가자. 되냐, 이거?
열아.
돌았어, 돌았어.
가고 있긴 한.
어, 가고 있어.
너무 먼데?
이쪽으로 뺐다. 킨드 이쪽으로 뺐다.
어, 아지르 봐, 아지르 봐.
아지르, 아지르.
너무 먼데, 뭔데?
오.
아, 안 됐다 이거.
아, 까비.
까비.
피즈공이 들어갔어야 돼.
과거는 환영.
아, 너 어디 갔지?
원딜 힐 돌았고 풀은 1분.
이런 거 마카스 하면 돼. 가정하고.
1130.
야, 레네토 너무 살린다.
그냥 좀 RP 장소 완기하는 게 낫겠다. 심하다.
앙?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
전멸 시간 상대 보고 255초면 255초로 체크하면.
텔 25초 남았어. 이거 요쪽 와드 좀.
나 지금 또 갱제야 와드 해줘.
잠깐만요.
죽음은
Bottom 한번 설계해볼 만한 것 같은데?
근데 얘네 살렸다.
와드 활용해야지, 점프.
얘네 좀 잘 사려.
와드 4개 활용할게.
근데 바드가 WQ 각 주기만 하면 킬은 나올 것 같은데?
최대한 막타만 먹어.
부시고리 몰라, 여기서 막 불안해.
싸늘한 죽음을 선사.
야, 여기가 더 심하다니까. 얘네들은 다 챌린저 가려고 하는 애들 아니야.
이거 뭐 있는 것 같은데?
다섯 명 점수면 몇 점 걸려있냐? 한 100점 걸려있는 건데.
이거 그 미드 저 텔 쓰면은 미드 커버 좀 해주세요. 잠시만 아직 오 됐다 됐다.
나이스.
서펀 노플?
아, 이게 벽에 이게 다네.
아지르 top moving.
이거 원딜 풀 돌고 서펀 노플.
사실 안 보이고.
여기 킨드레드 어딘지 모르겠다.
썩은 시체 냄새군.
아니 위아래인데 아예도 모르겠다.
나 와드하고 올게, 잠깐만.
레네 와드야? 아, 슈퍼 말도 안 되는 소리 또 와드 막네. 아. 쓱 받고 빠지는 거 봐라. 대가리 총 맞았다.
봇킨드 가도 상관없어. 나도 텔 써줄 거야.
신발 피지 해야겠네. 아. 와드 최대한 많이 하면서 갈게.
이거 잭스 그냥 밑쪽에서 있고 여기서 싸움 걸고 어차피 top은 텔 있어서.
개죽고 정신을 못 차리고
나 텔 없음. 상대 top tel 있음.
아, 우리 미드가 텔 있는 거구나. 좁다. 잠깐만.
좋고 잘 잡았고, 2대2 싸움 조지고, 내려간다, 그죠?
네, 상대. 나 5초.
빼면서 나 돌고 가고 있어.
이지라 가능해.
나 아지르 노릴게. 나 아지르 노린다.
이거 그냥 아지르 커버. 저거 피즈가 아지르 잡는 거.
생각한 척하지 마라.
무섭네.
안 내려오는데? 나 큰 그림 그릴까?
쭉 뺀 거 같아. 쭉 뺀 거 같은데.
완전 빠지고, 쭉 빠지고.
이거 되겠는데?
한 10초 있지 않나?
아씨, 미니언 때문에 뭐.
싸늘한 죽음을 선사.
너무 무린데?
아, 야, 아닌데, 아닌데?
아니죠, 빼면서.
아닌가? 아지로 뭐야?
야, 오바다. 야, 난 못 간다.
잠깐만. 아, 이거 쿵쾅이 안 맞. 아, 이거 손해봤네.
아, 죽었다.
죄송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지고.
야, 큰 그림은 로유정만 그리는 거야.
오케이.
어?
그래, 같이 들어왔으면 씨발 같이 말해봐, 이거.
<laughs> 오케이.
큰 그림은 봉준이 형만 그리는 거야.
PS 깔끔하게 뭐.
어. 그 인지하고 게임해야 돼.
이제 저 뼈만 없나?
<clears throat>
아, 없어졌는데, 이거? 아,
킨드 노플.
킨드 죽었지?
아, 죽었어.
오케이.
이거 미드 커버 좀 해주세요.
썩은 시체 냄새군.
아, 비 먹어야 되는데, 개 아깝다.
테론이다. 이거 bottom 한번 가보? 안 되겠나? 여기도 좀 올라갔는데.
이거는 들어가지고 안 됐어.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
아, 레넥톤 존나 사려 진짜.
이거 잭스 이쪽으로 와야 돼요. 저 스택 쪽으로. 와야 할 것 같은데.
왜, 욕 먹나? 욕 안 치지?
스택 먹는 거 같아, 스택.
아, 네네. 올라가. 정글 드세요, 정글 드세요.
아, 스택만 샀지.
쉬지 말고 버텨라.
이거 웬만하면 저쪽 다 알고 있어서 가지고 얇게 하는 게 낫다.
어, 스택 안 먹었다.
스택 먹혔나?
안 먹어.
킨테 여기 있어.
스킨드 top.
예, 먹자 이거.
자, 텔 30초.
서폰 아직 노플.
말 정도로 끝내주지.
파밍해가지고 혼자.
굉장히 아, 아니다, 나 혼자 먹을게.
여기 넘어왔어요, 벽.
바드 top, 바드 top, 바드 top.
이거 이즈 혼자 있으니까 형 쭉 돌아갈래요?
이거
아니면 레드?
저 먹나 본데?
들어가 보자.
레드 먹자. 레드겠다.
전령 아니면 top dive 같은데?
레드는 없어.
야,
top dive다, top
아니, 레드
top 나
dive. 이거 야,
나와요, 나와요.
하지 마.
타라 안 뚫어도 돼.
잭스 뒤 봐줘요, 저희.
나지로 올라간다, 나지로 올라간다.
나 top.
야, 텔 있지?
이거 그냥 top 쪽 빠진 거 같은데?
테리스 테리.
오케이. 나 이거 버틸 수 있거든? 여기 다 숨어있다. 이거, 여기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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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이즈도 안 보여. 이즈 미드. 뭐야.
뭐야, 이즈 위에.
야, 이거 피즈 텔, 인지해.
이거 bottom 깨봐, 나
뒤에
아, 근데 방풀이야,
위로 올라.
다, 뒤에 다, 뒤에 다 있어.
진짜. 와드, 여기가 와드 왜 있어?
야, 피즈 텔, 텔.
비슷해, 비슷해. 봐두고.
이거 텔 끼냐?
Bottom이.
오케이. 텔 써줘, 텔 써줘.
이즈도 올라가는 중. 이즈 올라가는 중.
죽음은 그것으로
아,
황제의 진영 보소.
끝이다.
잭스잼. 잡았지?
<clears throat>
어우씨.
못 잡았어?
아, 나, 기대 존나 세, 기대 존나 세.
오케이, 빼요.
이즈 가요, 이즈.
야, 알리스타 와야 되는데?
빼자.
뭐 있긴 한데 나 중간에 콩당할 것 같아.
버티게? 버틸 수 있어? 빼자 그냥.
아니,
얘 궁 없으면 얘 먼저.
궁 이제 돌았을 텐데?
되게 안 지켜 있을 텐데.
아니, 있을라나?
야, 이거 스턴 맞으면 우리 죽어. 이거 뺐어야 했어 우리.
어, 아, 빙다이브인데?
뒤에 커버.
구울처럼
같이 죽는 거 아니야, 이거?
나 피 없대.
얘 노플?
못할 것 같은데, 이거보다?
잡았다.
버리고 도망갈 걸, 그냥. 씨발, 버리고 빠질걸.
아이고 아이고.
아지르 노플 일단.
목으로 빈몸과 씨발 4명 닦게.
괜찮, 손해 안 해. 아, 이거 뺐어야 했어 트아라 우리가.
아니, 근데 뒤로 빠지면 킨 추적 그것 때문에 안 돼.
빠져야 돼. 이 한 명 어쩌냐.
아니 우리 셋이어서 뺄 수 있었어.
그냥 버리고 가야 돼.
괜찮 괜찮. Bottom 2차 밀어서 손해 아니야.
bottom 2차 밀었는데 뭐 손해는 아니야?
바텀은 개새끼 2차 하나.
야, 트아라 너가 복 가고 내가 top 갈까?
bottom 2차 밀었는데 그거라고?
어, 너 저기서 파밍해. 나 레넥톤 혼자 다이브로 킬 딸 수 있어.
알았어.
어디 덤벼보시지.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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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여기 텔.
이길 것 같아.
나 왔어.
이거 잡아. 아니다, 야. 아씨, 아,
근데 안 타도 이겼을 것 같은데, 나 레드 킬 다 있어가지고.
안 탔어도 이겼을 것 같은데 내가.
나 이겼어.
황제 지금 전멸로 넘어 했다고?
진짜 양날 하나야.
이거 top 쪽 밀자. Top으로 와서 하나.
Top, 너, 아, 나 혼자 밀.
top 가세요. 나 bottom 감.
아, 그러면 우리가 mid 타워 가자.
아, 계속 가면.
미드 서면 돼.
일단 아지르 노플이라 이거 나한테 풀공하면 잡을 것 같은데?
바로 이것이 내 실력이다.
바드 있다.
예.
저 미드 가라고요?
아, 가는데 마도 와도 막힌다.
바드 밑쪽.
미치겠다. 아,
갱제 미드로, 갱제 미드로.
이 새끼 따라다니고 꺼져, 이 새끼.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니
바로 뒤에 있다, 이게.
bottom 이거 봐줄 사람 없나?
아니, 스타가 있다.
아, 얘네 욕 먹었네.
따라가지고 먹어야 돼.
괜찮, 괜찮. 여타라 너 조심해야 할 듯?
이거 박을 수 있으면 고.
나 모르겠어.
욕먹 방금.
바드 있는데? 아씨.
어, 욕먹혀서 조심해야 돼. 근데 2대1, 이거 지겠다.
증세
봐줄 사람 없어? Bottom?
난 없어. 난 도텔이야.
뒤졌는데? 한 명도 없네.
잭스 위쪽 동선이야.
내려가 보긴 해.
야,
아니, 근데 내려갈 수가 아니, 내려가도 북구형 내려가야 돼.
내가 내려갈게, 내가.
나 내려가면 못 가.
더 이상 자비는 없다.
아,
나 이 라인 밀고 내려갈 순 있거든?
나 근데 내려가는 거 걸림.
안 좋아야 되나 보네.
근데 bottom 쪽 조심해야 할 수도 있다 지금.
나 쭉 내려갈게. 크게
이거
근데 위에
내려간다.
킨드 없다.
있어.
Top 쪽 하나.
이즈.
잭스 여기 정 이거 있는지.
나 간다, 나 크게 간다.
아,
야, 킨드 뒤 가는.
내려간다.
Bottom 킨드 뒤 가는 중.
잡은 거 같은데, 이거?
아 이거 씨.
쯤에서
뭐야.
근데 내려간다, 근데.
바드 꽃인데?
아,
킨드?
이거, 아, 너무
어,
아이.
아까운데?
스턴을
아,
아지르를 생각을 하네.
가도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그냥 이제 노리지 말고 바드만 쭉 노리.
누나.
미드 피 반피. 기다려볼래? 나 풀 있어. 근데 저거 익저 있나?
따라 너가 다시 위쪽으로 가고 내가 밑쪽으로 갈까?
그저 날 놀라게 하겠다.
다시?
그냥
어? 잠깐만.
기다려봐.
Q 한번 빠져야 할 것 같은데? 뭐 안 온 것 같은데?
여기 핑와 있었네.
아, 여기 핑크다.
까지 안.
Top 쪽 안 갈 거면 내가 가야 되는데.
아니, 이 새끼들 너무 방풀 존나 지네.
하나 가야 돼.
근데 맞다.
가.
야, 따라 네가 봇으로 가고 내가 top으로 갈게.
어,
가야 돼.
킨드 세나?
근데 11레벨이네.
어디 한번 덤벼보아라.
무슨 아니라 이제 가는 데마다 이거 할 게 없다. 한비자하고 특별히 바뀌었어. 이게 그냥
아씨.
아이고, 까비.
와, 그렇게 세냐 쟤?
하지 마라.
응, 5kill이야.
9킬이니까 원래 후반 가면은 할만한데 좀 할게 없어. 장신구 안 바꾸면 안 돼. 와도 내기 하려고 하려고.
환영일 뿐.
바람용. 다음 거 바다.
아, 나 딱히 무의미하지 않나 저거?
바로 이것이 내 실력이다.
미드 커버 좀 같이 해야 되겠다 나도. 미드 밀고 들어오겠다. 루시안 궁 써서 한번 막아야 할 것 같은데?
막으로 가면 킬이
움직여라.
이거 우리가 이제 갈까 그냥? 피 많이 빼긴 했는데.
우리가 미드 푸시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있고.
나 mana가 없긴 한데.
이거 킨드 궁 생각해. 한타 할 때.
나 레드 먹으면 좋거든?
미드 여기 안 들키고 들어온 듯 나.
<clears throat> 너 조심해라. 나 방풀 레드 많은 것 같아. 이거 아까 레드 먹을 때도 막 공수 지랄했어.
아, 100% 바꿔, 100%.
푸시해도 될 듯?
알고 있어.
빨리 푸시해야 할 듯. 아지르 이제 곧 온다. 야, 밑에 잭 쳐맞는다.
킨드, 킨드. 킨드 점프 없잖아, 이거. 봐줄 수 없나?
아, 더블 거리.
아, 아픈데, 쉽게.
아니야, 레드 먹으러 갈게. 이거 내가 보기엔 못 가.
야, 다이브는 무리야.
그냥 top 감?
이거 top 라인 우리 라인이고 bottom은 상대 라인.
Top 그냥 쭉 밀고 올게. 나 테론 하나 불러놓고.
나도 이거 먹고 집 갔다 올 테니까 미드 커버 한번 해줘.
시키를 9킬이겠다, 야.
쉬지 말고
얘네 전령 칠라 그러나?
나 이거 미드 못 막음.
뒤 간다 나도.
루시안 집 갔네?
미드 못 막아?
못 막을 것 같은데 이거?
미 뒤 간.
못 막음.
아, 근데 이거 뭐, 나도 지금 근데 가봤자 할 거 없어.
막을 때 레넥도.
mana도 없어가지고.
아 이거 근데 잭스도 이쪽에 있어야 돼. 아니 안돼. 줘라 그냥.
바로 이것이 내 실력이다.
레넥톤 잡아볼까?
588.
크게 안 돌면 잡다.
원투버 탱가야 된다.
노플 이제 돈다.
좀 뿌리긴 해야 돼. 김들의 나빴어.
이거 잡았다 레넥.
조심.
킨드랑 bottom.
오케이.
이거 존나 센데 계속 채도?
이런 춤을 추지
오케이, 금지.
레넥 노플. 나이스.
좋고, 레네 좋게.
환영해.
진짜 할 게 없다니까.
일단 봉준이 형 욕 나오기 전에 좀 성장하세요 형님.
오케이. 템만 좀.
용 1분 50초요.
성장만 지금 20킬째 하는 것 같은데.
바다 1대 진다. 바지 망했어.
야, 토라, 너 뭐야, 어떻게 된
힘들어져.
뭐야 이거?
탈진
여기
우리 바론 빠르긴
갈 거야?
탈진해?
한데 아지르 bottom이다. 근데 미드.
탈진 들었었구나.
용 1분 20초.
심각한 처지다.
방어장 진짜 빡세다.
뭐야?
루이치.
어, 뭐야, 왜 없어, 아직.
할 게 없다. 파밍 말고.
지금 용때 싸우는 거 말고는 할 거 없을 것 같아. 용때 바드 궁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아지르 탈진 빠짐.
처치해주마.
이거 트알이랑 잭스랑 나랑 셋이서 3인 바론 한번 해볼래? 뭘, 아, 근데 방풀이면 안 되나?
잘 모른다 그거는.
방풀만 아니면 들어가서 하면.
이거 상대 레드 나온다. 이거 레드 먹으면 한타 대 그냥 이긴다 내가.
그럴 만한 연기가 없어 보이는군.
여기 파란 거 없어.
아이씨, 아지르 때문에 미드 푸시하기가 개어.
힌트 온다. 다 이쪽이긴 하다 애들.
야, 이거 트알아, 너 텔 on이지?
나 레벨부터 맞춰야 될 것 같은데?
고기밥이 보이네.
잡았어요.
아, 걔 궁
아, 안 죽나?
아, 아깝다.
없어.
오케이. 아, 저걸 사나?
아.
아 이거
와,
아! 어, 나이스 잡았.
나이스.
어, 좋았다, 이거.
됐어, 나이스.
mid 가볼까?
제가
아니다. 킨드 궁 없어서 지금 싸우면 좋긴 한데.
야, 뭐 아지르 궁 빠졌냐?
야, 레넥톤 노플이야.
아지르 궁 돌 거임 이제.
아이, 아이,
아, 근데 나 이거 레드 있어가지고 부담감 존나 큰데?
썩은 시체 냄새군.
안 되겠다. 나 테론.
아니야, 이거 일단 기다려봐.
궁 먹자.
나 킨드 궁 없거든?
그냥 욕 먹으면 돼.
선만 걸으면 성장 가능.
야, 너 져? 일찍?
응?
져?
2렙차인데?
심각한
힘들을 우리가 12가 있어.
괜찮아. 야, top 쪽으로 킨드 올라가고 있었어.
킨도 못 이기지.
이거 용 먹자 우리 그냥.
욕먹으면 레이드 밑으로 오케이.
이거 top 다 뛰는데 애들.
아,
이거 나 귀한 타서 내가 top 좀 올라가 볼게.
바로 이것이
용 바로. 아유.
형 무슨 용이냐? 못 받아도 여기.
바로 바로 바로
바론 친다, 바론 친다.
바로 치는데?
바로 바로.
아, 이 킨드라.
안 쳤어, 안 쳤어.
뺀다 뺀다 뺀다.
아,
용 먹어요.
빠졌나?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빠졌어, 빠졌어.
나 와드 없긴 한데.
쟤는 전멸이야.
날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 저거.
빠졌지, 빠졌지.
이즈 빠지는 거 보여서. 빠졌어, 빠졌어.
빠졌지, 빠졌지, 빠졌지.
쟤 치면은
이거
누가 다니까 진짜 모르겠네.
아지르 있다.
바드 노플.
빼 빼 빼.
헬퍼야 뭐야? 저걸 어떻게 피해?
바드 노플. 이런 미드 깰 수 있지 않나 우리가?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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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위를 쓰긴 있는 것 같은데?
안쪽이랑? 아, 바드 궁.
Wow, 바드 고수인데?
치면 될 수 있나?
어떻게 쳐? 야, 미쳤어?
그건 뭐.
여기 빠져있고.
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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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킨드 녹여. 오케이.
자!
내 타워 나.
아, 봐.
들어가자.
여기 아지르. 아, 너
나 빠져야 될 거야. 나는 할 거 없어.
아, 그거 빼자.
bottom 텔 쓸까?
혼자게 다녀 바로 터져야 돼.
타라 너가 bottom 가. 나 top으로 갈게.
신은
어, 그럴라고.
천천히 하면 되지. <laughs> 천천히 하면 안 돼.
아지르 노궁.
뒤지면은
아지르 노궁.
또 나오나? 안 나오지. 1300, 400골 있어야지.
없다.
Top 드시게요?
1500골드?
얼마 필요해요?
야, 어떻게 하면
나도 볼래.
레넥톤이 14야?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다.
레넥톤 그냥 참여 안 하고 계속 밀고 있어가지고
아, 레넥톤 레벨로 존나 높네.
저렇게 하고 게임 이길 생각하네?
저 레드 좀 먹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예예.
바드 여기.
저렇게 해놓고 나한테 쏠겠다 했어. 개꿀.
아지르 12, 아지르 12,
아지르 미드.
한 두
4.
나 테론?
발 정도로 끝내주지.
나도 테론.
상대 위치 파악 되나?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다음 형 돼지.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거 잭스여가지고 막
추천 한
온다게 온다게.
번씩
이거
걸 수가
부탁드릴게요.
빠져야 돼요, 이쪽.
없어서 애매하다 애매해.
이쪽 조심.
쉬지 말고 움직여라.
개입한 게 아니라, 방풀이라 이제 다들 연갱 못 봤냐, 처음부터.
들어올 것 같아.
미드 아지르.
이런 말은 할 게 없어. 그냥 한타로만 게임해야 돼. 어떻게 하다가.
와, 이거 애들 뭉쳐서 오면 이거 클리어 없어가지고 우리.
봐줄 수 뒤 잡은 것 같은데?
에, 피텔 잡아야 돼.
야, 여기 써봐.
나 궁이 없어서.
어, 이거 뒤 잡았어, 뒤 잡았어. 어, 잭스 어디가? 잭스 집 가면 안 되는데. 아, 됐다, 뒤 잡았어. 가보자 한번.
아, 터.
할만하냐, 이거?
아, 타워 깔았다.
사업 깔았잖아.
그 알이 아까부터.
어떻게 하나.
가볼까? 가볼까?
어어.
여기 기둥 세워봐.
나 근데,
나 궁이 없. 쟤 노플.
이즈 피 빼, 이즈 피 빼.
에! 가격 뛰었다.
오케이, 조냐 개잘 들어왔어.
이즈 노플 일단.
뭐야? 뭐야, 뭔데?
아응.
그거 안 시켰 때문에 안 된다. 아직 존나 아프다.
여기 너무 잘 들어가. 일로 가보자.
뭔데?
그럴 만한
진짜
저 3명
놈
레드 뺏어 먹어야 돼.
들어갔어. 한 명도 안 들어가. 막 존나 안 들어갔는데.
이거 바론 가는 것 같은데 애들?
안 간다.
아무튼 좀 올리긴 해야겠다. 아, 존나 아프다.
얘 미드는 어떡함?
바론 갈라 그런다.
안 시켰 때문에.
나 테론 일단. 어, 쟤네 갈렸다. 쟤네 갈리면 쟤네 다 빠지겠다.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바로 안 먹혀, 이거.
깼는데? 깼는데?
이거
이거 아지르.
힌드가 방금 점사하더니.
얘 노플이야.
뭐.
아, 막 얘네 피 없어서 못 잡을.
이거 가자.
치고 있다, 치고 있다.
과거는 환영일.
알리 와드 어디다가 받고. 잭스 바론 뛰고 우리 역바론 되겠는데?
아, 내가 바로 가면 바로 되겠다.
역바 가자, 야, 타라, 역바 가자, 역바 가자.
어,
역바 가자.
어, 가.
어, 역바 가자.
아직까지.
역 부대야.
이거 타지 말고 바론 가자.
바로 이것이
네네네, 탈까지 오면 된다, 이거. 됐어, 됐어, 먹었어, 먹었어.
이거 우리가 치자.
타라 와서 뭉충.
한대 새끼 웨이브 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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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되려나? <clears throat> 오기 전에?
무조건 돼, 무조건 돼.
쉬지
잭스도 세가지고.
내가 그냥 막 하면서 가야 돼. 바드 궁 없긴 한.
바로 녹음, 바로.
이지 있지.
이즈궁, 이즈궁. 와.
일단 뺏길 것 같아서 이지 있는 것 같더라. 이거 뺏길, 아니야,
나 얘 top 좀 주라.
야, 템 나와?
이거 작골 있나? 나 이거 대검 나오거든? 먹으면?
야, 곧 조냐인데. 아, 곧 데캡인데?
체크해야 돼.
이거 나 플래시 40초고 이즈풀 빠졌고.
바로 봐봐, 1인분이야, 사실.
덤벼보시지.
바로. 힘들어, 이거. 초반에 킨드 아,
다음 영 돼지.
자, 너도 텔 없나? 다 어떡하지?
없어.
내가 bottom으로 갈게.
아, 나 플래시 없어가지고 무섭다.
아, 그냥 나머지 다 4명 미드 가고. 아, 근데 이거 131 돌려야겠다.
바드 이쪽.
라인 클리어 때문에 안 되겠다 이거는.
131 해, 너, 쟤 이길걸? 레넥톤 저거 왔어. 뭘 먹었어? 니가 이겨.
쟤 안 싸워줘 그냥.
어, 그니까. 싸움 니가 이겨.
쳤다 뺐다 하자.
방템을 가야 되나? 아지르 킨드레드.
저쪽 그게 더
아, 이거 쿵쾅 박는 것만 들어가.
얘네 이쪽.
빠르니까 어쩔 수 없지.
이거 근데 잭스가 딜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안 나올 것 같아.
여기 바드.
아, 좋고.
뭐 나이스.
아, 좋고, 누가?
이거 미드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야, 이거 나 봇으로 해가지고 미드 뒤 잡을게.
이거 우리 뭐야? 비전 썼잖아 이거.
자.
아무도. 아 이거. 아, 씨, 아 답답해.
나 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오케이.
피즈 빨리 올라와 그냥.
올라가는 중.
김복 잡는 거 아니냐?
이제 비전 빠진다 저거.
잡았다, 이거.
어이 나 타워 치네요.
타워 나야 돼.
타워.
아, 방금 맞췄네.
어그로 나임. 근데 죽었어.
좋고.
타워.
이번에 좋았어. 다음에. 아, 이번에 진짜 잘 불렀어요.
잡았어.
누가 있어, 바로 뺐네. 뭐야, 자.
야야야, 씨.
아 뭐야 저거 잡았나?
끝나겠는데?
바드 나왔는데 게임 끝난 것 같은데?
저기 죽었대.
게임 끝났어, 게임 끝났어.
밀어봐. 미니언 끌고.
방금 빠졌어. 다 빠지면 또 죽는다. 이게 존나 죽어. 아, 잭스 캐리.
어
아, 잭스 지렸습니다, 형님.
이제.
아들이 꺼져. 뭘 빡인 새끼야. 꺼져.
네, 지리셨습니다.
캐리 객지야.
와.
딜량 1등 5천 이상 가자.
딜량 1등은 힘들 것
아,
지리셨습니다.
같은데.
여러분들
<laughs>
가자, 얘들아.
추천 한번 눌러주세요. 예.
바로 마스터 간다.
감사합니다.
와, 오늘 진짜 씨발 지렸다, 얘들아. 국산 많이 눌러라.
아, 자, 여러분들.
딜량 1등 5천 개 얘들아.
아, 로이정, 뭐.